이강인의 아스널 이적설은 벌써 7개월째 이어지고 있어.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마감일을 앞두고 또다시 불이 붙었지. PSG와 아스널이 본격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는 거야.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여전히 팀 계획에 포함시키고 있어. 하지만 선수 본인은 꾸준한 출전을 원하고 있어. 이 부분에서 서로 이해관계가 엇갈리는 거지. 영국 매체 저스트 아스널은 아스널이 PSG와 협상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어. 임대로 1년 쓰고 내년에 완전 영입을 노리는 방식이지. 재정적 리스크 줄이고 적응을 확인하려는 의도야. 아스널은 이번 시즌도 우승 후보로 꼽히는 강팀이야. 하지만 주전 경쟁은 PSG 못지않게 치열해. 이강인이 가더라도 출전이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 PSG에서도 낭트전 같은 교체 출전이 많았지. 아스널로 간다고 달라질 거라는 보장은 없어. 결국 똑같은 고민이 반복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럼에도 아스널 팬들 입장에선 설레는 카드야. 빠른 템포와 강한 피지컬 속에서 이강인이 적응할 수 있을까 기대하는 거지. 관중석엔 벌써 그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어. PSG 보드진도 완전히 닫힌 태도는 아니야. 임대 후 완전 영입 옵션이 붙으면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 결국 조건 싸움이 핵심이야. 이강인 입장에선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거지. PSG에서 잔류하며 제한적 기회를 얻을지, 아스널에서 더 큰 무대를 노릴지. 과연 그는 강팀에서 강팀으로 이동하는 도전을 택할까?